재정경제위원회 안성현 의원입니다. 발언 기회를 주신 김병국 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의원 여러분, 그리고 더 좋은 청주, 행복한 시민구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이범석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저출산 고령화 등 일 인 가구 증가와 인구구조 변화로 인해 애완동물을 함께하는 가족, 즉 반려동물로의 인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가족의 합성어인 펫팸족도 이젠 낯설지 않은 단어가 되어 있는 지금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정착을 위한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에 대하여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케이비금융지주에 발행한 이천이십삼 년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한국의 반려가구는 오백오십이만 가구로 이천이십 년 말 오백삼십만 가구 대비 약 이 점 오팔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청주시의 반려가구는 삼만 팔천 가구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려동물을 기르는 가구의 증가 뒤에는 동물의 유기, 학대, 사례 증가와 소홀한 반려동물 관리로 집단화, 야생화 되어가는 유기견들이 등산로나 시골의 농경지에 출몰하여 시민들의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려동물 관련 사고와 각종 갈등이 급증하면서 반려동물 시민학교를 운영하는 서울특별시와 반려동물 행동교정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대전광역시 등 반려동물 관련한 사회적 갈등 해결을 위한 각종 정책을 추진하는 지자체들이 늘고 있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의 사체 처리 문제도 커다란 사회적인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동물의 사체를 처리하는 방법은 첫째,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담아 생활 폐기물로 처리하는 방법, 둘째, 동물병원에 위탁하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밀봉해서 의료 폐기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셋째, 동물 장묘시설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족으로 생각하는 반려동물의 사체를 쓰레기 봉투에 담아버리거나 의료 폐기물로 처리하는 방식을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민간에서 운영하는 장묘시설은 이용객의 비용 부담이 있고 민간에만 이를 맡겨놓을 경우 무분별한 시설 난립과 이에 따라 해당 부지 지역 주민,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에 전국의 사례를 살펴본 결과 전국 지자체 최초로 반려동물 공공장묘시설인 오수펫 추모공원을 건립하여 펫로스 증후군 치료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전북 임실군과 반려동물 장묘시설을 건설 중인 제주특별자치도 등 반려동물 장묘시설 시설 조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이러한 추세에 발맞추어 청주시에도 반려동물에 대한 호텔, 에티켓 교육장, 운동장, 병원, 유기견 보호소 등 공공장미설을 아우르는 청주시 반려동물 테마파크 건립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 반려동물 테마파크 등 관련 인프라를 조성하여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모색하고 반려동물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사회 문제를 해소하며 반려인 및 비반려인 모두가 함께 즐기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반려동물 복합문화공간을 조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민의 품에서 더 깊이 생각하고 더 멀리 내다보는 청주시가 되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